우리의 생명과 건강을 위협하는 감염병. 감염병 중에서는 예방 백신이나 항바이러스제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한데요. 특히 영유아기는 감염병에 대한 면역이 발달하고 있는 단계로 면역이 미숙하지만 개인 위생관리를 스스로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보호자의 세심한 관심과 지도가 필요합니다. 영유아의 개인 위생 실천을 위해 보호자는 어떻게 지도해야 할까요? 외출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엄마와 아이. 아이는 집에 오자마자 간식을 달라고 조르는데요. 아이에게 줄 과자를 꺼내놓고 엄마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아이는 맨손으로 과자를 집어먹습니다. 아직 손도 씻지 않았는데 괜찮을까요? 다음 날 아이의 기저귀를 확인한 엄마의 표정이 좋지 않은데요. 체온을 재보니 무려 삼십팔 도가 넘습니다. 대체 무엇 때문에 아이가 아픈 걸까요? 영유아 개인위생 실천 지도수칙. 감염병 예방에 있어 가장 중요한 손 씻기. 외출하고 돌아온 후 음식을 먹기 전 등 수시로 손을 씻어야 몸속에 병균이 들어가지 않는다고 아동에게 알려주세요. 손을 씻을 때는 비누를 사용하여 흐르는 물에 씻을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올바르게 착용할 수 있도록 챙겨주세요. 다만 이십사 개월 미만 영아는 호흡기가 완전히 발달하지 않아서 호흡곤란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의무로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기침할 때는 입과 코를 가려야 한다고 아동에게 알려주세요. 영유아 보호자 위생 실천 수칙. 영유아와 함께 있을 때 사람이 많은 곳에 방문을 자제해주세요. 식기, 장난감, 이불 등 아동용품을 자주 소독해주세요. 자주 창문을 열어서 실내 환기를 시켜주세요. 집안을 자주 청소하여 청결하게 유지해주세요. 발열, 기침 등 아동에게 건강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에 방문하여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보호자의 관심과 지도로 우리 아이의 개인 위생 실천 습관을 길러주세요.